예수님의 12제자는 예수께서 보낸 3년간의 공생애를 거의 대부분 함께 했습니다. 함께 먹고 자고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심지어 성서는 12제자들이 스승인 예수의 죽음과 부활을 목격했고 하늘로 승천하는 것까지 목격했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누구보다 스승 예수에 대해 잘 알고 있는 이들이 바로 12제자들인 것입니다. 저는 어느 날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잘 알고 있던 12제자에 대해서 왜 이리 아는 것이 없을까? 심지어 12제자에 들어가 있지 않은 바울에 대해서는 꽤 많이 알고 있는 것 같은데 과연 12제자 중에서 바울만큼 알고 있는 인물이 몇 명이나 될까? 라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바울뿐 아니라 어거스틴이라 불리는 아우구스티누스, 터툴리안이라 불리우는 테르툴리아누스와 같은 교부들보다도 잘 모르고 종교개혁 이후의 인물인 루터나 칼빈보다도 잘 모르는 인물이 예수님의 제자들 아닌가 싶었습니다. 왜 저는 예수님의 제자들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는 것일까요? 다른 분들은 잘 알고 있는데 저만 모르고 있는 것인가요? 물론 예수님의 제자 중에 수제자라 알려진 베드로에 대한 이야기는 꽤 많이 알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신약 성서에서 예수님의 제자 중 가장 많이 언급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을 집필했다고 알려진 세리 마태, 요한복음과 요한계시록을 집필했다고 알려진 세베대의 아들 요한, 요한의 형제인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 그리고 예수님을 팔아넘긴 가룟 유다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 아마도 많은 분들이 제가 알고 있는 정도의 지식만 있으실 겁니다. 베드로와 요한 말고는 나머지 10명의 제자들의 생애와 사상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있는 이들이 얼마나 될까요? 이렇게 제자들을 살펴보다 한 가지 특이한 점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바로 의심 많은 도마라는 표현이었습니다. 이것은 기독교인이 아니더라도 의심 많은 도마라는 말을 들어본 사람이 있을 정도로 관용 어구처럼 사용되는 말이기도 합니다. 수많은 화가들이 의심 많은 도마를 그리기도 했습니다. 신약 성서에는 도마가 12번 등장합니다. 베드로가 160회 이상 등장하는 것과는 차이가 많이 납니다. 성서의 순서로 볼 때 가장 먼저 등장하는 곳은 마태복음 10장입니다. 예수께서 부르신 12제자의 이름에 도마의 이름이 올라가 있습니다.
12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가나안인 시몬 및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자라. 다른 복음서에도 예수께서 제자를 부르신 장면이 동일하게 나오는데 마가복음 3장, 누가복음 6장에도 12명의 제자의 이름에 도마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9번 중 8번이 요한복음에 집중됩니다. 첫 번째는 요한복음 10장에서 유대인들이 예수와 제자들을 돌로 치려는 위기를 간신히 모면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어 11장에 나사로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죽은 나사로를 찾아가려는 예수님과 이를 불편해하는 제자들 사이에서 도마가 이렇게 등장해 말을 합니다. 디두모라고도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하니라. 도마는 다른 제자들과 달리 스승인 예수님과 함께 죽기를 각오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요한복음 14장에서 예수님의 말씀 중에서 그 유명한 구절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런데 예수님의 이 말씀은 바로 앞에서 도마가 한 질문에 대한 대답이기도 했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자신이 수난당하고 죽임을 당할 것임을 예고하시자 제자들은 두려워합니다. 그런 막막함 앞에서 도마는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한 것입니다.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흥미로운 것은 도마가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하기 바로 직전에 베드로가 예수님을 3번 부인할 것을 예고하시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승천하시기 직전 마지막으로 제자들을 만나러 오셨을 때도 그 자리에 도마도 함께 했었습니다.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도마가 성서에 등장하는 마지막은 사도행전인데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알려진 그곳에 도마도 있었던 것입니다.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그렇다면 왜 제 기억 속에 그리고 우리의 기억 속에 도마는 의심 많은 도마로 각인되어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요한복음 20장 25절 때문일 것입니다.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그런데 바로 이어서 예수님이 도마에게 나타나시는 장면이 나오고 예수님은 도마에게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음 있는 자가 되라고 하십니다. 그러자 도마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이 구절은 도마가 인간 예수님을 신으로 인정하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 구절은 나중에 영지주의 문서라고 분류되어 정경에 등재되지 못한 도마복음의 영지주의 문서 논란에 영향을 주는 구절이 되기도 합니다. 정리해보면 예수님의 12제자 중 한 명이었고 예수님과 함께 돌에 맞아 죽을 위기에서도 죽음을 무릅쓰려 했었고 예수님의 수난 예고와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할 것이라는 암울한 분위기에도 예수님이 가실 길이 무엇인지 진중하게 질문했던 제자였으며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하고는 예수께서 진정한 신임을 고백한 인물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 마지막 제자들과의 만남에도 함께했으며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예수님의 승천을 직접 목격한 인물이기도 했습니다. 이 같은 도마가 의심 많은 도마라는 프레임으로 우리에게 각인되어 있는 것은 정상적인 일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심지어 도마행전이라는 책에는 도마가 인도로 전도 여행을 떠나 그곳에서 복음을 전파하고 교회를 설립해 인도 교회의 창시자가 되었다는 기록도 전해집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유럽의 복음을 전파했듯이 도마는 아시아의 복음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주목해야 할 것은 베드로는 스승인 예수님이 잡혀 죽기 전날 밤 스승 예수를 세 번이나 부인하고 도망쳤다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스승이 임종하는 자리도 지키지 않았고 스승의 장례식도 참석하지 않았고 스승의 무덤도 보살피지 않았습니다. 베드로뿐 아니라 12제자 그 누구도 스승의 죽음과 장례를 돌보지 않았습니다. 이 모든 일은 막달라 마리아의 몫이었습니다. 심지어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의 시체가 사라지고 부활했다는 소식을 숨어있던 남성 제자들에게 전했지만 그들은 모두 막달라 마리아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도마만 의심한 것이 아니라 남성 제자들 모두가 도마와 똑같은 생각이었던 것입니다. 그들도 예수님이 직접 자신의 눈앞에 나타난 모습을 보고서야 비로소 인정했습니다. 그러니 도마만 유독 의심 많은 제자라고 할 일이 전혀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 왜 도마가 의심의 대명사가 된 것일까요? 그리고 사도 도마가 쓴 것이 확실시되고 있는 도마복음이 역사에서 사라졌다 1945년 나그 함마디에서 발견된 것은 우연의 일치일까요? 왜 그토록 오랜 시간 동안 실체도 없던 도마복음은 영지주의 문서라 낙인 찍혀 역사에서 사라져 있었던 것일까요? 그리고 도마보다 더 의심 많았고 스승 예수를 세 번이나 배반했던 베드로는 초대 교황이며 교회의 수장이라 불리게 되었던 것일까요? 분명한 것은 예수 이후에 1세기 기독교인들에게 있어 사도라 불리던 12제자의 존재는 베드로와 요한만 기억하는 우리와는 전혀 달랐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12제자뿐 아니라 막달라 마리아와 같은 이들의 신앙 고백은 당시의 기독교인들에게 큰 메시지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예수와 직접 살아갔고 그의 죽음과 부활과 승천을 목격했던 사도들의 기록이 우리에게 제대로 전해지지 않았던 것일까요? 사도도 아니고 사도의 제자도 아닌 칼빈이나 루터의 가르침에 대해서는 때때로 성경 이상의 권위를 부여하는 것처럼 유난을 떨면서 말이죠. 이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한 걸음 더 들어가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